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2018년 제4회 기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1과목이죠. 실험계획부입니다. 그죠? 자, 1번입니다. 1번, 여기 보시죠. 1번. 자, I는 A, B, C, D, E 또는 A, B, C 또는 D, E 별명 관계 중에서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별명 관계는요, 일단 위에 나오는 것을 곱하면은 곱해서 제곱되는 것은 이제 1로, 그러니까 그 의미가 없는 것으로 바꾸면 대부분 해결이 되죠. 그래서 지금 A 같은 경우는 1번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같은 경우는 A 곱하기 예를 들어서 A, B, C, D, E. 자, A, B, C, D가 여기 있죠, 그죠? A와 A, B, C, D를 한번 곱해보면 어떻게 돼요? A제곱 B, C, D, E가 되죠. A제곱 B, C, D. 근데 제곱은 1로 바뀌죠, 그죠? 그래서 남는 것은 B, C, D, E만 남게 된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A와 B, C, D, 즉 A와 B, C, D는 요 자체는 이제 I죠, I, 그죠? I고요. 결국 별명 관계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그 다음 A와 ABC를 한번 곱해볼까요? A와 ABC. 그러니까 A와 ABCD를 곱했으니까 A와 ABC를 한번 곱해보는 거죠. A와 ABC를 이렇게 곱해보면 A제곱 BC가 되죠. 그 BC만 남죠. BC만. 제곱은 1이 제곱은 의미가 없다 그래서 1이 되니까. BC가 됩니다. 맞죠? 그럼 A 곱하기 D 하면 ADE가 되죠. 제곱이 없으니까 그대로 나오죠. ADE. 그래서 1번은 맞다 이겁니다. 맞다. 자, 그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는데 B와 A를 곱해보고 B와 ABC를 곱해보고 B와 D를 곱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마지막으로 4번이 이제 답인데 4번 같은 경우는 D와 A, B, C, D, E를 곱해봅니다. D와 A, B, C, D, E를 곱해보면 A, B, C, D 제곱 E가 되죠. A, B, C, D 제곱 E, 그죠? 자, 그러면 A, B, C, E가 남죠. D 제곱이 1로 바뀌니까 그럼 A, B, C, E가 되는데 여기서는 B, C, E라고 했기 때문에 틀린 것이죠. 자, 그래서 1번의 답은 4번이 틀린 것이니까 답이 되었던 겁니다. 자, 아시겠죠? 천천히 한번 해보시고 쉬운 문제에 속합니다. 비교적. 자, 다음에 2번에 보시면 L8 2의 7승인 직교 배열표에서 7이 의미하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도 우리가 여러 번 했습니다. 뭐 기초적인 문제고 쉬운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7이 의미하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자, L8 2의 7승입니다. 그죠? L8 2의 7승, L8 2의 7승이 되고, 자, 여기서 8이라는 것은 실험 횟수를 뜻하고요. 2는 수준이고 7, 엎여 있는 7은 인자. 그러니까 수준은 남자고 인자는 여자 이름이죠. 그래서 여자가 남자에게 엎여 있는 그런 형태가 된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 8이라는 수치는 총 실험 횟수를 나타낸다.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래서 자, 수준은 2고 그 다음에 7은 인자수를 나타내면서 하나 더 따로 외워야 되는 게 배치 가능한 요인의 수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했죠. 직접 발표에서. 그럼 7이 의미하는 것은 자, 인자수나 배치 가능한 요인의 수 이렇게 되니까 4번이 답이겠습니다. 자, 다음 3번에 자, 난괴법입니다. 난괴법의 특징을 나타낸 것으로 맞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난괴법 같은 경우는 난괴법 1 모수, 그 다음에 1별량 이렇게 되죠. 그죠? 반복이 없는 이원 배치법을 이야기를 하고요. 자, 난괴법의 특징 여러 번 했습니다. 처리나 반복이 제한이 없다. 적용 범위가 그래서 넓다. 일반적으로 다른 실험계획법보다 어떻습니까? 오차 제곱합에 대응하는 자유도가 큽니다. 자유도가 크다. 자, 딴 거 다 안 되면 자유도가 크다 정도는 외워두시고, 3번에 실험 재료가 이질적인 경우에는 블록화를 하죠. 블록화. 그러니까 블록과는 이질적으로, 블록 내에는 동일적으로 해서 그렇게 배치하는 방법을 우리가 쓰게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고 특징을 나타낸 것으로 맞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데 랜덤화와 블록화의 두 가지 원리에 따른다. 여기 나왔죠, 지금. 랜덤화한다. 블록화를 하고 또 그 다음에 랜덤화한다. 랜덤화. 자, 랜덤화한다. 이질적으로 한다. 이 자체가 랜덤화에 대한 의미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4번. <clears throat> 표본 자료를 회귀직선에 적합시킨 경우 적합성의 정도를 판단한 방법이 아닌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자체가 뭐 회귀직선식에서 우리가 보통 보면 뭐 회귀, 그 다음에 잔차, 그죠? 그 다음에 뭐 total T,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그 다음 회귀에 대한 우리가 변동을 뭐 SR이라고 나타내고, 잔차에 대한 경우를 S, Y dot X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기도 했고, 이거는 SYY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냈는데, 자, 실험 계획표 자체가, 분산 분석표 자체가, 자, 여기에서 잘 보시면 3번에 보시면 추정 회귀 절편을 구하여 자, 적합성의 정도를 판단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 수학적으로 여러분들 좀 아시면 좋아요. 자, 보시면 우리가 회귀 직선식은 1차 직선식으로 나타나집니다. Y는 베타 5 hat 더하기 베타 1 hat X I 이런 식으로 나타난단 말이죠.
자, 베타 1은 여기에서는 기울기고요. 베타 5가 뭡니까? Y절편이죠. Y절편. 우리가 X축, Y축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직선이 있으면, 자, 이것이 X축이고 세로가 Y축일 때 요 값, 즉 여기에서 요까지 되는 값, 요것이 이제 Y절편이 됩니다. 그죠? 자, 식에서는 베타 5가 되겠죠. 자, 요 값, 요 높이 값만으로 자, 회귀 직선의 적합의 정도를 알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 같은 높이일지라도 기울기가 수만 가지가 있죠. 마이너스 기울기도 있고요. 플러스 기울기도 있고요. 그래서 기울기 자체보다는 여기에 나온 y절편 얘만 가지고는, 자, 절대값, 이 y의 수치 이 값만 가지고는 회귀직선에 대한 적합성을 나타내는데 매우 부족하다는 거예요. 매우 부족하다. 그죠? 근데 기울기는 사실 플러스 기울기, 마이너스 기울기 이렇게 하면 플러스적인 어떤 그 회귀 직선, 그 다음 마이너스면은 역상관 관계, 이거는 뭐 정상관 관계 이런 걸 나타낼 수 있는데 비해서, 자, 그에 비해서 베타5는 자, 그렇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답은 4번에 3번으로 하셔야 됩니다. 나머지 한번 읽어보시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5번. <clears throat> 어떤 분광석의 샘플링 방법을 결정하기 위해서, 자, 열차로부터 랜덤하게 3대의 화차를 택하고 각 화차로부터 200g의 increment를 4개씩 샘플했다. 이 increment를 다시 축분하여 각각 2개씩의 분석 시료를 얻어서 3 곱하기 4 곱하기 2, 즉 하면 24회 실험이 되는데요. 자, 이때 화차 수준 내에 increment 간 편차 제곱합의 차이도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요것은 상중 하중에서 상급, 그러니까 어렵게 출제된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요것은 우리가 틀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뭐 100점 맞을 거 아니니까. 자, 요것은 혹시나 다음에 이제 나오는 사람, 다음에 이제 출제가 혹시 되면 같은 형태로 나오게 될 거고요. 공식 하나를 우리가 암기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increment 간의 편차 제곱합은 L 괄호 열고 n-1 R-1이다. 간단하죠. 자, 요런 형태의 문제에서는 자, increment 간의 편차 제곱합 요렇게 구한다 생각하시고, 자, LMR입니다. 그죠? LMR 3, 4, 2 그대로 집어넣고 구한다. 요렇게 가볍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내용 들어가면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자, 6번 가시면 다음 Y축의, Y 펌프축의 마모 실험을 나타낸 한 데이터이다. 망소 특성에 대한 SMBA 값은 얼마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망소 특성입니다. 망소 특성. 자, 망소 특성은 어떻게 됩니까? 망소 특성의 공식 아시죠? SN, 그죠? 망소 특성의 SN은 마이너스 10로그 n분의 1 시그마 yi 제곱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다. 마이너스 10로그는 그대로 적어주시고 n분의 1인데 n분의 1 여기 데이터의 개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7 들어가고요. 나머지 각 데이터의 제곱입니다. 제곱을 다 시그마 더해라 이 말이죠. 그럼 11.13의 제곱, 8.63의 제곱, 딴딴딴 전부 다 해서 16.10, 12.13의 제곱까지 다 더해서 나타내면 자, 망소 특성이 나옵니다. 자, 데시벨이죠. 단위는 그죠? 마이너스 19.537 데시벨로 나타나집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다음 7번이죠. 7번. 자, 7번. 요인의 수준수가 5이고 각 수준에서 반복수가 5인 1요인 실험으로 얻는 관측치를 정리하여 다음과 같은 값을 얻었어요. 제곱합 SA의 값은 얼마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좀 웃기는 것이 이 기수 때, 즉 2018년 4회 기수 때 문제가 잘못된 문제가 세 문항이 있었습니다. 자, 이 문항이 그 문항에 해당합니다. 그 문항에 해당하고, 자, 제가 약간 각색을 했어요. 각색을. 자, 원래 이 문항이 어떻게 나왔냐면 시그마 TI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제곱이 빠졌습니다. 아마 출제자가 잘못했든지 아니면 인쇄가 잘못됐겠죠. 그래서 시그마 TI가 4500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문제 못 풉니다. 사실 못 풀어요. 그래서 전항답이다. 이렇게 해서 모두 다 맞는 답으로 그렇게 처리했는데, 자, 문제가 맞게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시그마 TI 제곱이라고 해야 돼요. 시그마 TI dot의 제곱은 4500, 시그마 시그마 XI dot의 XI dot J는 50 이렇게 이제 나왔어야 되고, 자, 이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시그마의 시그마 TI dot의 제곱이고요. 시그마 TI dot의 제곱이고 이게 4500이고 시그마 시그마 XIJ입니다. 시그마 XIJ, 시그마 XIJ죠. 시그마 XIJ. 자, 이것이 자, 시그마 XIJ입니다. 시그마 XIJ. 자, 그것이 50이다. 그렇게 했을 때 자, SA를 구하라고 했는데 SA는 시그마 R분의 TI dot의 제곱 마이너스 CT 공식 있어요. 우리 책에도. 자, 빼기 CT 수정항이다. 이렇게 되고 이 수정항은 LR분의 T의 제곱이죠. LR분의 T의 제곱입니다.
자, 그래서 R 5죠, 5. 자, 5고요. 아, 반복수가 5니까 5고요. 그 다음에 4500 들어가고 LR에서 5 곱하기 5 이렇게 각각 들어가게 되고 T, 시그마, 시그마, XIJ를 다 더한 거 50이니까 50이 들어간 겁니다. 그렇게 해서 800이 나오는 것이 답이죠. 사실 굉장히 평범한 문제고 쉬운 문제였는데 막상 문제 나올 때 제곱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이 기수 때 시험 치셨던 분들이 많이 당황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쨌든 여러분들이 뭔가 답을 하나는 했을 텐데 전항 답이니까 괜찮았죠. 어쨌든 저는 이제 수정을 했습니다. 제곱으로 수정하고 올바르게 수정을 하고 답을 냈을 때 800이 나온다. 저렇게 우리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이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자, 8번이죠. 2의 5승형의 자, 4분의 1 실시 시험에서 이중 교락을 시켜, 자, 블록과 A, B, C, D, E, A, B, C, D를 각각 교락했다. AD와 별명 관계가 아닌 것은 이렇게 했는데 1번하고 똑같은 문제입니다. 1번하고 똑같은 문제예요. 자, A, B, C, D, E, A, B, C, D, E하고 A, D 곱해보면 되죠. 그럼 A제곱, D제곱이니까 결국 B, C, E만 남겠죠. A, B, C와 A, B, C와 AD를 곱해보면 A제곱, 그 다음 제곱은 없죠. 그죠? 그리고 B, C, D만 남죠. 그 다음 D와 AD를 곱하면, 자, 뭐가 남습니까? 자, D와 AD를 곱하면 AE가 되죠. AE, 그죠? D제곱이 되니까 AE가 됩니다. 그리고 요것들이 이제 별명이고, 나머지 아닌 것은 1번이죠. AB죠. AB. 자, 쉽습니다. 자, 그다음 9번. YI 도트는 I번째 처리 수준에서 측정값의 합을 나타낸다. 다음 중 대비가 아닌 것은 이렇게 했는데, 대비는 정수 계수를 다 더해서 제로가 되면 대비입니다. 그죠? 대비는. 직교는 이 식이 두 가지 있어야 되지만, 대비는 식 하나에서 앞에 있는 정수 계수를 다 더했을 때 제로가 되면 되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보면 지금 앞에 1이고 보이지 않지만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다 더하면 제로죠. 그래서 이건 대비입니다. 2번 같은 경우는 4 빼기 3 더하기 1 빼기 1 이렇게 이제 되니까 이건 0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죠? 0이 되지 않죠. 그래서 이것은 자, 대비가 아니다 이렇게 되니까 2번이 답입니다. 나머지는 다 그렇죠. 3 더하기 1 빼기 2 빼기 2 이렇게 하면 제로가 되죠. 자, 9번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10번입니다.
XIJK는 mu 더하기 AI 더하기 RK 더하기 E 1 IK BJ ABIJ E 2 IJK. 자, 이게 단일 분할법의 이제 그 구조식입니다. X, I, J, K 수준에서의 X 어떤 임의의 값 X에 대한 자, 구조식인데, 자, 이것의 계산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돼 있죠. 뭐 우리가 이제 좀 공부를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아마 풀 수 있을 것인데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죠? 이게 1차 단일, 그 뭡니까? 우리가 그 단일 분할법이기 때문에 1차 단위가 있고 2차 단위가 우리가 있었어요. 그죠? 2차 단위. 이렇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실 거고, 1차 단위 때는 뭐가 있었나요? A, 그죠? R, 그 다음에 E1 이렇게 있었고, 그다음 B가 있고 A 곱하기 B가 있고, 그 다음에 E2가 있고, 그 다음에 T 이렇게 나타나지는 것이 단일 분할법의 이제 분산분석표가 되겠고요. 그 다음 S 변동 같은 경우는 당연하게 SA 이렇게 될 거고, SR 이렇게 될 거고, SE1 이렇게 될 거고, SB 이렇게 될 거고, SA by B 이렇게 될 것이고, SE2 될 것이고, 뭐 이거는 ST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다음 세 번째 나오는 것이 이제 자유도죠. 자유도. A는 뭐 L을 쓰니까 보통 L-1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R-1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어떻게 됩니까? 두 개 곱하면 되죠. L-1 곱하기 R-1 이렇게 될 것이고, B는 M을 쓰면 M-1 이렇게 될 것이고, 자, A 곱하기 B니까 AB니까 L-1, M-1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즉 L-1, M-1 이렇게 될 것이고, E2는 L, M-1, R-1 이렇게 되고, 얘는 L, M, R 다 곱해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죠? 지금 아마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지금 뭐가 틀렸어요? 뭐가 틀렸어요? 10번 같은 경우 4번. 자, VE1 같은 경우에 VE1 같은 경우 VE2죠. VE2. 자, 이것이 지금 VE2입니다. VE2는 L-1, M-1, R-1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거 되죠, 요거. 그래서 자, 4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4번이.